야외 캠핑용 대용량 보조배터리 추천 top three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QOOVI 보조 배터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육만 밀리암페어의 최고 용량을 자랑하며 이십이 점 오 와트 플러스 피디 이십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. 손전등이 내장되어 있고 엘이디 램프도 포함되어 있어요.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답니다. 유에스비 Type-C를 통해 최대 이십삼 와트까지 입력이 가능하고 다섯 개의 유에스비 출력 인터페이스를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양방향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충전 속도도 빠르답니다. 만약 여행이나 야외 활동을 자주 하신다면 이 제품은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USAMS 백삼십 와트 파워 스테이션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팔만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휴대용 고속 충전기로서 야외나 가정에서 에너지를 저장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어요. 에이비에스와 피씨 재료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크기는 백오십, 육십, 팔백육십 밀리미터, 무게는 약 일 점 구칠 킬로그램로 휴대하기에도 편리해요. 입력과 출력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고 최대 백삼십 와트까지 출력이 가능합니다. 또한 백 와트 유에스비-C to 유에스비-C 케이블이 함께 제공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가정용이나 캠핑, 여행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외 캠핑용 휴대용 태양열 발전기 발전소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유에스비 에이씨 외부 예비 배터리로서 이백이십 브이 이백 와트, 삼만 이천 밀리암페어의 용량을 자랑해요. 이 제품은 캠핑이나 긴 여행 중에 휴대하기에 정말 편리하답니다. 또한 과전압 보호, 과부하 보호, 과열 보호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충전 입력은 십육 점 팔 브이 일 점 오 에이로 빠르게 충전이 가능하고요. 또한 삼 와트 엘이디 조명 에스오에스 스트로브 기능도 있어서 야외 활동 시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캠핑이나 긴 여행을 즐기는 여러분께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